안녕하세요. 버들샘의 달달 한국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무 명사 나, 아무 명사 이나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예요. 아무 뒤에 명사가 받침이 없으면 나를 쓰고, 아무 뒤에 명사가 받침이 있으면 이나를 써요. 단어로 볼까요? 아무 모자, 자에 받침이 없어요. 그러면 아무 모자 나 이렇게 쓰고, 아무 때, 때도 받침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이렇게 써요. 받침이 있는 경우 볼까요? 아무 가방, 방, 받침이 있어요. 그러면 아무 가방이나 이렇게 써요. 아무 곳, 곳에 받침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곳이나 이렇게 써요. 자, 그러면 하오 씨와 제니 씨가 이야기해요. 어떤 이야기 하는지 들어볼까요?
하오 씨, 어떤 음식 좋아해요?
저는 아무 음식이나 다 좋아해요.
그럼 다른 나라 음식도 잘 먹어요?
네, 아무거나 잘 먹어요.
저는 아무거나 잘 못 먹어요.
네, 하오 씨와 제니 씨 이야기 잘 들었어요? 어떤 이야기 했을까요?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볼까요? 제니 씨가 하오 씨에게 물었어요. 하오 씨, 어떤 음식 좋아해요? 하오 씨가 대답했어요. 저는 아무 음식이나 다 좋아해요. 제니 씨가 또 물었어요. 그럼 다른 나라 음식도 잘 먹어요? 하오 씨가 대답해요. 네, 아무거나 잘 먹어요. 제니 씨가 이렇게 말해요. 저는 아무거나 잘 못 먹어요. 자, 하오 씨는 아무 음식이나 다 좋아해요. 아무거나 잘 먹어요. 이런 말을 했고, 제니 씨는 아무거나 잘 못 먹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자, 이런 말은 언제 쓸까요? 오늘 선생님하고 공부해 봅시다.
아무 명사 나, 이나를 쓰면 하나를 선택하지 않고 모두 다 좋다고 말할 때 써요. 하나가 아니고 모두 다 좋다고 말할 때 써요. 언제 만날까요? 물었어요. 언제 시간을 물어보는 말이에요. 다 좋아요. 날짜 다 좋아요. 1일 좋아요. 2일 좋아요. 다 좋으면 이렇게 대답해요. 아무 날짜나 다 좋아요. 이렇게 대답해요. 자, 요일 다 좋아요. 월요일 좋아요. 화요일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대답해요. 아무 요일이나 다 좋아요. 이렇게 써요. 시간 다 좋아요. 1시 좋아요. 2시 좋아요. 자, 시간이 다 좋으면 아무 시간이나 다 좋아요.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 그런데 날짜, 요일, 시간을 하나로 대답할 수도 있어요. 자, 언제 만날까요? 아무 때나 다 좋아요. 이렇게 하나로 대답해도 괜찮아요. 아무 때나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몇 시에 전화할까요? 저는 아무 때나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써요. 자, 이번에는 어디 갈까요? 어디? 장소를 물었어요. 장소 다 좋아요. 그러면 아무 장소나 다 좋아요. 이렇게 대답해요. 또는 아무 곳이나 다 좋아요. 이렇게 대답해도 괜찮아요. 장소, 곳, 이것을 하나로 대답할 수도 있어요. 자, 어디 갈까요? 아무 데나 다 좋아요. 이렇게 대답해도 괜찮아요. 가방은 아무 데나 두세요. 어느 식당으로 갈까요? 아무 식당이나 가요. 식당은 장소니까 아무 데나 가요. 이렇게 대답해도 좋아요.
자, 이번에는 어느 것을 쓸까요? 것, 물건, 보이는 것을 말해요. 자, 그러면 다 좋아요. 그러면 아무 것이나 다 좋아요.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 그런데 아무 것이나 이것을 말할 때는 아무거나 좋아요. 이렇게 줄여서 말해도 괜찮아요. 아무거나 다 좋아요. 자, 아무 펜이나 좀 빌려주세요. 뭐 먹을까요? 저는 아무거나 다 좋아요. 이럴 때 써요. 이번에는 사람을 물었어요. 누구랑 갈까요? 다 좋아요. 그러면 누구, 아무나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아무나 다 좋아요. 사람은 명사 쓰지 않고 아무에 나만 쓰면 돼요. 이 비디오는 아무나 다 볼 수 있어요. 외국인도 할 수 있어요. 아무나 괜찮아요. 이럴 때 써요. 자, 다음에는 아무 명사 나, 이나 뒤에 안 해요, 못 해요, 없어요, 지 마세요가 오면 모두 다 안 되고 하나나 몇 개만 될 때 써요. 예문을 보면서 공부해 봅시다. 아무 때나 못 들어가요. 이 말은 모두 다 안 되고 하나만 되니까 아침에만 들어갈 수 있어요. 또는 토요일이나 일요일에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이런 뜻으로 사용한 것과 같아요. 아무 때나 못 들어가요는 언제나 들어갈 수 없어요. 하나나 몇 개만 돼요. 이런 뜻으로 써요. 책을 아무 데나 두면 안 돼요. 이 말은 책장 안에 두어야 해요. 또는 가방 안이나 책상 위에만 두어야 해요. 이런 뜻으로 쓴 거와 같아요. 아무 데나 두면 안 돼요는 하나나 몇 개만 돼요 라는 뜻이에요.
이 옷은 아무나 입을 수 없어요. 이 말은 키가 작은 사람만 입을 수 있어요. 아니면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만 입을 수 있어요. 처럼 모두 다 안 되고 몇 사람만 돼요. 라는 뜻으로 썼어요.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다 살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사야 돼요. 아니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만 사야 돼요. 처럼 몇 개만 돼요. 라는 뜻으로 쓴 거예요. 못, 안, 없어요, 지 마세요가 뒤에 오면 모두 다 안 되고 하나나 몇 개만 될 때 써요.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한 거 연습해 볼까요? 어디로 갈까요? 대답해요. 다 좋아요. 앞에 어떤 말 오면 좋을까요? 어디로, 어디, 장소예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다 좋아요. 이렇게 대답해요. 언제 같이 갈 수 있어요? 물었죠? 언제, 시간이에요. 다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할까요? 아무 때나 괜찮아요. 이렇게 대답해요. 학생만 접수할 수 있어요? 학생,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 할 수 있어요. 대답하면 아니요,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대답해요. 이 구두는 너무 커서 신을 수 없어요. 없어요 왔어요. 구두는 사람이 신어요. 그러면 어떤 말 올까요? 아무나 신을 수 없어요. 이렇게 대답해요. 건강을 위해서 먹지 마세요. 지 마세요. 왔어요. 자, 먹지 마세요. 음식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 그러면 어떤 말 오면 될까요? 네, 아무거나 먹지 마세요. 이렇게 써요. 쓰레기를 버리면 안 돼요. 버리는 곳 장소예요. 안 돼요. 있죠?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써요.
수업은 10시입니다. 10시, 시간이에요. 그러면 수업은 10시입니다. 아무 때나 오면 안 돼요. 이렇게 쓰면 돼요. 자, 오늘은 아무거나 잘 먹어요처럼 하나를 선택하지 않고 모두 다 좋다고 말할 때 아무 명사 나 이나를 써요 배웠어요. 아무거나 잘 못 먹어요 처럼 모두 다 안 되고 하나나 몇 개만 될 때 아무 명사 나 이나 뒤에 안, 못, 없어요, 지 마세요, 써요에 대해서 배웠어요. 버들샘의 달달 한국어 다음 시간에 만나요.